안녕하세요. 홈런파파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던 무쿠 창업 시 자리를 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창업할 때 이 세 가지만 알고 자리를 찾으면 절대 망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해하셔서 좋은 자리를 찾는 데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오프라인 장사도 마찬가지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위치 선정입니다. 무인 아이스크림 창업을 준비 중인 분들은 꼭 이 세 가지를 확인하고 좋은 자리를 선정하여 부동산 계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 가지만 잘 보시면 아이스크림을 창업을 해도 절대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첫째는 배후 상권, 다음은 이동 동선, 그리고 경쟁 환경입니다. 아래 세부적으로 어떻게 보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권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프라인 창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권 분석입니다. 그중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적합한 상권은 아파트 단지의 단지 내 상가입니다. 일부 편의점 상권과는 달리 학원가나 유흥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학원가나 유흥가 상권은 나중에 무인 문방구나 아니면 무인 라면 등을 소개할 때 따로 다루겠습니다. 아파트 상권에서는 세대수가 가장 중요한데요. 최소 800세대 이상의 단지를 추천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1000세대 이상의 대단지에서 경쟁해도 장사가 잘 되는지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1000세대에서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2개 있다고 하면 둘 다 돈을 벌지 못하는 구조가 됩니다. 아파트 상권에서 중요한 게 항아리 상권인데요. 뒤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아파트에 입구가 많고 상가가 널려져 있으면 사람을 모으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주민들이 하나의 출입구로 다니는 아파트 단지 내 상가가 좋은 선택입니다. 여기서 상가의 희소성도 중요한데요. 상가가 많으면 경쟁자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장사하기에는 좋지 못합니다. 일부 아파트들은 주상복합처럼 많은 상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권에는 경쟁 업종뿐만 아니라 기타 업종도 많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소비가 분산되다 보니 항아리 상권에 비해 매출이 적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에 학교가 있는지 보아야 하는데요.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은 아무래도 젊은 세대들이 많이 방문하는 매장입니다. 그중 학생들이 주요 고객이기도 합니다. 주변에 학교가 있으면 아이들이 많이 방문하기도 하고요. 젊은 세대가 많이 선호하는 단지라서 잠재 고객들도 많은 편입니다. 단지 내 상가에 학원들이 들어설 확률도 더 높습니다. 학교를 볼 때는 주변 학교의 학생 수도 한 번씩 알아보시고 판단하면 됩니다. 다음은 이동 동선인데요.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은 편의점과 비슷하게 유동인구의 이동 동선을 보아야 합니다. 여기서 유동 동선이란 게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아파트 주민들이 도보로 이동하는 주요 동선이면 좋고요. 그게 유일한 동선이라고 하면 베스트 조건입니다. 또 무인 아이스크림이 주요 고객인 학생들이 등하교하는 주요 동선인지도 봐야 합니다. 아이들이 매출을 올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차 편의성도 중요한데요. 여기서 주차 편의성이란 주차장이 있는지 여부보다는 차로 이동하시는 분들이 잠시 주정차하고 들어와서 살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주민들이 퇴근하거나 집에 들어갈 때 잠시 주차하고 아이스크림이나 간식 등을 사서 들어가기 편한 위치가 좋습니다. 다음은 바로 옆에 상가가 주민들이 필수로 이용하는 시설인지도 중요합니다. 내가 선택하는 상가가 맨 끝에 있고 가운데는 공실이 많다고 하면 좋은 선택이 아닐 겁니다. 대신 편의점이나 세탁소, 정육점 등 매일 필수로 사용하는 매장들이 있다면 매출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번에는 경쟁 환경을 보겠습니다. 일단 단지 내 아파트에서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단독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대단지라고 하더라도 무크가 2개 이상 있으면 서로 나눠 먹기라 매출이 기대만큼 나오지 못합니다. 1500세대만 독점으로 먹는다고 해도 웬만한 편의점보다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예상합니다. 하지만 1500세대 정도이면 마트나 슈퍼마켓이 있을 텐데요. 개인 운영인지 본사 운영인지를 보고 가격도 한 번씩 체크하셔야 합니다. 개인 마트이면 과자나 간식 등 제품들은 가격이 무인 아이스크림과 비슷할 텐데요. 대신 아이스크림을 할인할 수 있으니 마트의 분위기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GS 더 프레시나 이마트 에브리데이, 롯데마트 등 대기업들이 운영하는 마트가 있다고 하면 과자나 간식들이 가격이 너무 싸다 보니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는 그 판매 가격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국내 과자보다는 수입 과자 그리고 문구나 팬시 쪽으로 구색을 맞춰야 합니다. 요즘은 대부분 무크에서도 문구나 팬시를 넣는데요. 주변에 무인 문방구가 없다고 하면 매출과 마진율을 올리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편의점은 가격 측면에서 무크와 경쟁이 안됩니다. 한두 칸짜리 규모의 편의점이라고 하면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요. 간혹 평수가 넓은 편의점에서 냉동고를 4대 이상씩 운영하면서 아이스크림을 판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편의점의 가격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창업할 때 망하지 않는 세 가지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만 선택하신다고 하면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을 창업해도 절대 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른 문의사항이 있다고 하면 댓글에 달아주시고요. 위 조건들을 잘 살피면서 본인의 상황에 맞는 상가를 선택하셔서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에 관련하여 위치 선정부터 오픈 그리고 운영까지 많은 내용들을 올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